부모님들께서 이 단계에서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자녀분에게 괜찮다, 괜찮다 라고 말해주시는 거예요. 최근 군에서 도박 관련 사건이 굉장히 많거든요. 평일 일과 끝나면 휴대전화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급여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온라인 도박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군사경찰에서 조사를 받게 됐다는 얘기를 들으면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애가 왜 그랬을까? 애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런데 부모님들이 걱정하고 흔들리면 자녀분들은 더 불안해해요. 그래서 불안해하지 않도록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라는 겁니다.
전과자가 되는 것이 아닌가 걱정돼요.
그 부분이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죠. 그래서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대응을 해야 하는 겁니다. 도박행위 자체가 있었던 사실이라면 형사사건이 진행되는 것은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부모님들께서 해주셔야 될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녀분과 차분하게 대화를 하세요. 감정적으로 다그치면 자녀분이 더 위축되고 중요한 정보를 숨길 수 있어요. 괜찮다. 엄마가 또는 아빠가 도와줄게. 이렇게 안정을 시켜야 돼요. 보통 자녀분들은 부모님들이 걱정하실까봐 이런 얘기조차 안 하거든요. 혼자서 경찰 조사를 받고 나중에 수습할 수 없을 때가 돼서야 부모님들께 뒤늦게 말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지 않고 처음에 수사를 받게 됐을 때 말해준 것만으로도 고맙다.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냐. 이렇게 위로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잘 헤쳐나가자 라고 계속 확신을 주세요.
괜찮은 건 맞나요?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부모님들께서 더 걱정을 하고 불안해하면 아이는 더 불안해하니까 티를 내시면 안 돼요. 불안하시더라도 아이 앞에서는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둘째, 수사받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돼요.
수사받을 때 부모가 따라가도 되나요?
수사받을 때 부모님들께서는 같이 가실 수는 없어요. 변호인은 조력할 수 있기 때문에 조사 때 동행을 할 수 있지만 성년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같이 갈 수는 없습니다. 대신 어떤 것을 알려주셔야 되냐면, 자, 절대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반성하는 태도를 보여야 되고 다시는 도박을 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려라. 통장 내역이랑 휴대전화를 제출할 건지 물을 텐데 제출하겠다고 답변을 해라. 만약에 협조하지 않으면 어차피 압수영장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때 내역이 제공되는 것보다 자발적으로 수사 과정에 협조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건 검사 단계에서 기소유예를 받기 위한 요건이기도 하고요. 설령 잘못되어서 재판을 받게 되더라도 재판부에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이런 협조를 했었구나 라는 것은 중요한 양형 요소가 되거든요. 세 번째로 도박 관련 상담 예약을 해주세요.
병원이나 심리상담센터에서 전문 상담을 하는 곳이 있어요. 이런 노력들을 했다는 것 그 자체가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족들이 옆에서 다시는 도박을 하지 않도록 잘 지원을 하겠다라는 것을 문서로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너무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에서는 도박을 너무나 하기 쉬운 환경에 놓여져 있거든요. 아이의 잘못만은 아닙니다. 아직 어리고 충분히 개선해 나갈 수도 있고요. 아직 나이가 어리고 사회 초년생인 점을 수사기관에서도 충분히 고려를 합니다. 올바른 대응을 해야 최소한의 처벌로 끝낼 수 있어요. 혼자서는 놓치기 쉬운 법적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군의 특수성을 아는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합니다. 수사 초기에 막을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